안녕하십니까, 강호입니다. 2022년 그랑프리가 2주로 다가왔습니다. 이 그랑프리 출전마 특집 방송 1회를 시작을 했고요. 자, 이번이 두 번째 방송입니다. 첫 번째 방송 확인하지 못하신 분들은 위에 제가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특집 방송 외에도요, 경마 분석 방송이라든지 다양한 컨텐츠로 인사드릴 예정입니다. 자, 원래 30분, 1시간 이렇게 길게 질질 끄는 방송을 좀 지향하지가 않습니다. 이 유튜브 방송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좀 지향했던 부분이고요. 자, 앞으로 길어야 한 15분 아니면 대부분 5분에서 10분 짧게 짧게 끊어서 빠르게 정보 전달하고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면서요, 그랑프리 출전마 두 번째 특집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razy, right? Two grown men talking to the wall, wall talking back. It's a mess. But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현재 출마 등록 현황을 살펴보면요, 서울에 10마리, 부경에 7마리, 총 17마리가 출전 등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선행마와 선임마 그리고 추임마들의 전개는 이미 명확하게 떨어지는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그랑프리 경주 당일 주로 흐름도 잘 살펴서 공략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방송에서 준비한 말은요, 4조 박윤규 마방의 외산 1등급의 행복왕자입니다. 자, 작년 2021년 그랑프리 우승마입니다. 원래 행복왕자는 선임마입니다. 이 선두권에 빠르게 붙어서 이 최소한 5, 6선 후에 선두권을 좀 이렇게 압박하면서 직선에서 상대를 이렇게 넘어서는 말이고요. 자, 그러나 올해 부산광역시장배 대상경주에서 이 발주와 동시에 고개를 좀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초반 최후미 전개를 풀었고요. 이 김영국 기수가 초반부터 이 선두권에 좀 이렇게 붙이기 위해서 이 부단히 노력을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외곽을 도는 강수를 뒀고요. 이 처참한 성적으로 원정 첫 대상경주를 좀 부진하게 좀 마무리했습니다. 그 후로 좀 휴양을 다녀왔고요. 이 코리아컵 대상경주와 최근 KRA컵 클래식 경주에 뛰었습니다. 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순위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은 분명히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예전과 같은 이 선두권에서 강한 압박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올해 최고의 경주 2021 그랑프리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서 7번마 짱콩, 7번마 짱콩이 좋은 출발, 바깥쪽에서는 12번마 미스터 플릿도 좋은 출발 보이고 그 옆으로는 10번마 심장의 고동도 초반 선두권을 형성해갑니다. 그리고 8번마 행복왕자가 이제 중위권에서 선두권 가담하면서 이 코너 빠져나가면서 바깥쪽 5위까지 모습을 보입니다. 1번마 청담도끼 초반 선두 결승 건너편 직선주로까지 계속해서 선두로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3코너에서 순위 변화가 있습니다. 바깥쪽 8번마 행복왕자, 안쪽에 1번마 청담도끼와 머리를 나란히 맞댑니다. 3코너 돌아서 4코너 8번마 행복왕자로 선두가 바뀝니다. 8번마 행복왕자, 안쪽 2위는 1번마 청담도끼, 그 뒤쪽에 10번마 심장의 고동과 외곽 쪽에서 올라오는 9번마 티즈플랜, 거기에 3번마 문학지프도 모습을 보입니다. 이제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들어섭니다. 8번마 행복왕자 직선주로 약 1마신 2마신 정도 달아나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에서 두 마리 10번마 심장의 고동과 12번마 미스터 풀 추격합니다만 아직까지는 8번마 김용근 기수가 기승한 행복왕자가 약 2마신에서 3마신 정도 남거리 200m 8번마 행복왕자가 결승선 직선주로까지 끌어낼 수 있을지. 바깥쪽에서는 14번마 정문사이도 올라옵니다만 아직까지 8번마 행복왕자, 2021 최고의 경주마 8번마 행복왕자와 김용근 기수입니다.
행복왕자는 540kg대 거구입니다. 이 병력에서는 크게 나타나지는 않지만요, 이 훈련 때의 모습을 보면 좀 허리 쪽도 조금 베스트는 아닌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망아지 때 보였던 이 칼칼한 꼬장기도 아직 순치시키지 못했습니다. 이 대부분 이렇게 칼칼한 망아지들은요, 이 훈련 때 보면 이렇게 4세를 넘어가기 전에 좀 이렇게 거세를 해서 이렇게 차분하게 변모를 시키던지 아니면 경주를 이렇게 뛰면서 알아서 좀 차분해지면서 이렇게 순치가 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보통. 자, 그렇지만 이 행복왕자는 이제 5세를 지나 6세에 접어드는 시점인데 아직 꼬장기가 좀 남아 있습니다. 이 개인적으로는 좀 마방 차원에서 결단을 한번 내렸으면 이전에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좀 있습니다. 자, 행복왕자는 원래 데뷔 초부터 훈련 때 모습보다는요, 이 실전에서 더욱더 힘을 발휘했던 말입니다. 자, 그러나 엄밀히 좀 따져본다면 이 강마라면요, 훈련 시 강도 높은 훈련을 계속 소화한 다음에 실전에서 성과를 보이는 게 그래도 정석입니다. 자, 마필 자체가 좀 칼칼하고 꼬장기가 있어서 이 말 자체가 훈련을 좀 대충대충 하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는 강마와 계속적으로 겨뤄야 되기 때문에 이 스피드와 근성을 지속적으로 올려야 할 때고요. 좀 더 강도 높은 병합 훈련을 임하면서 투지를 불태워야 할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스피드를 올리지 못하면 자, 이번 그랑프리도 어렵습니다. 체중이 좀 많이 나가는 말이라 여름보다는 분명히 가을, 가을보다는 겨울 시즌에 이 성적이 좀 이렇게 상향하는 말입니다. 이 거리 2300m에서 이 작년에 붙어줬던 이 초반 전개를 풀어줄 수 있다면요, 자, 올해 그랑프리도 해볼만은 하다는 판단입니다. 이 향후에 새벽 훈련 패턴과 이 모습을 잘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Not shy, not me. Give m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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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그랑프리 주간에 이 출전마 새벽 훈련 상황은요, 이 그랑프리 전에 다시 한번 좀 정리하는 그런 방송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2022년 그랑프리에 출전하는 말 중에요, 이 4조 행복왕자에 대한 분석을 두 번째 말로 해봤습니다. 앞으로 좀 잔부상이라든지 뭐 큰 부상 없이요, 꾸준히 좀 성장해 주기를 바라겠고요. 자, 다음 그랑프리 3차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톡쏘는경마TV.